시작할까요?
네, 보기만 해도 체육 상식이 쑥쑥 쌓이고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수업 자기만족 챌린지 시즌 투 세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운동하면 머리가 좋아질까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농구에 대한 뭐 이론적 배경이라든지 기본 지식, 수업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하고 한 번만 설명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차시 때 실기 수업을 할 때 바로 이해를 해서 바로 써먹는, 그렇게 머리가 좋다라고 느껴지는 친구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설명을 듣고 바로 이해를 해서 바로 실행을 했던 거죠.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서 보면은 이제 운동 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친구들이 오히려 더 좀 머리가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어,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해를 해요. 근데 어, 다른 친구들은 이제 이해까지 가는데 어, 이 운동이 안 되는 몸으로 이제 그게 어, 수행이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운동을 잘하는 친구들은 이해까지도 하고 그거를 몸으로서 수행까지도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어, 능력이 있는 친구들이라서 뭐 사람마다 개인차가 좀 다르기는 하겠지만 운동 잘하는 친구들 보면 또 어, 되게 머리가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경기를 많이 하잖아요. 경기를 할 때는 전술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렇죠. 뭐 피구 경기, 농구 경기.
네.
전술이라는 게 결국에는 우리 팀이 이기기 위해서 나의 우리 팀의 강점을 이해하고 그리고 상대 팀의 약점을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런 것 자체가 전술이라고 하는 건데 전술을 사용하고 그리고 그것을 계획할 때도 이해하고 머리를 많이 쓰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경쟁 스포츠 할 때도 그렇고 우리 팀의 강점, 상대 약점을 파악해서 종합적으로 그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 그런 선관도 필요하고요.
음, 네.
그런 상황에 따라서 임기응변의 능력도 이제 향상시킬 수가 있고, 나아가서는 그러니까 실제로 실생활에서 문제점이나 대처 능력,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운동과 머리가 좋다라는 것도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운동하면 머리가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 머리가 좋다는 게 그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 보시면은 어, 뭔가 이제 선생님이 뭐 설명해 주는 거에 대한 이해는 되게 잘했어요. 이해는 잘했는데 그거를 어, 머릿속에 기억을 잘 못하는 거죠.
음.
학교에서 보는 이제 공부를 잘한다 하는 이제 친구들 보면은 보통 이제 성적이 좋거나 이제 시험을 잘 보거나, 근데 이런 거는 보통 암기가 이제 기본 바탕이 되어야 되는데 네, 그런 게 저는 좀 부족하지 않나 하는.
음.
그래도 선생님이 운동에 쓰였던 시간들이 다 공부 시간으로 만약에 쓰였다면 선생님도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하면 머리가 좋아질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어서 바로 챌린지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헤미안 챌린지가 되겠는데요. 왜 보헤미안 챌린지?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그렇죠.
자, 그렇죠. 기본적인 <laughs> 자, 기본적인 박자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이번 시간에 준비한 물품은요, 일단 손바닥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펜.
물건인가요?
어, <laughs> 뭐, 뭐 쳤는데 방금.
<laughs>
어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펜 하나, 펜 하나만 준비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수업 받고 있는 책상, 책상과 펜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펜을 하나 두면 돼요. 이 상태에서 왼쪽부터, 왼쪽이나 오른쪽 상관없어요. 자, 일 단계는요, 손바닥과 박수만 이용해서 진행을 하면 돼요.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 이 단계는요, 일 단계 박자랑 똑같은데 중간에 주먹이 한번 들어가요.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아, 이거를 또 천천히 할 때는 이제 좀 괜찮은데 빨리 또 해야 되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러니까 난이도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삼 단계도, 삼 단계도 일 단계, 이 단계하고 박자는 똑같아요. 박자는 똑같은데 이 단계에서 마지막 박수를 칠 때 한 손은 주먹, 한 손은 손바닥, 이렇게 양 박수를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쿵쿵 짜, 쿵쿵 짜, 쿵짜, 쿵짜, 쿵쿵 짜.
음, 음,
지금 한번 해보니까 정말 머리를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몸도 이게 해야 되고 머리로 생각하면서 해야 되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제가 좀 박치여가지고 이게 안 되네요.
네.
너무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죠. 진짜 뭐 박수만 친다든지 손바닥만 친다든지 이러면 쉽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손바닥 쳤다가 주먹 쳤다가 박수 쳤다가 주먹 박수 쳤다가 헷갈리는 게 너무 많아요 지금.
네.
자, 지금 봐서 알겠지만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박자 동일하고요. 사 단계에서 육 단계까지도 박자는 똑같이 가요. 사 단계는 일 단계랑 똑같이 손바닥만 이용을 하는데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사 단계 보여주겠습니다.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아까는 이게 한쪽에서 두 번을 했는데 이제 한 번 하고 바로 다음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게 되는 게 타이, 차이점인가요?
그렇죠. 이제 박수를 기준으로, 아까는 박수를 기준으로 한쪽에서 실시를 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한쪽 한쪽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에서 난이도의 차이가 좀 있어요.
아, 그러면 오 단계는 양쪽으로 가되 한쪽은 손바닥, 한쪽은 주먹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역시 이게 머리가 좋은. <laughs>
<laughs> 오 단계도 똑같아요. 주먹만 줘주면 돼요. 쿵쿵 짝, 쿵쿵 짝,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아, 그럼 육 단계는 아까 삼 단계에서 방향을 한쪽 한쪽씩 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삼 단계 때는 박수 기준으로 한쪽에서 했다고 하면은 육 단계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쿵쿵 짝, 쿵쿵 짝, 쿵짝, 쿵짝, 쿵쿵 짝.
이게 빨리 하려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되는데 어, 일단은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이 들면 천천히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육 단계까지 되게 다양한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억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다가 종이에다가 적어놓고, 어, 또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러면 컨닝 아니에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한번 해보세요. 보면서 해도 예, 똑같이 어려우니까요.
여러분들 하다가요, 중간에 틀리거나 실수하게 되면 일 단계부터 다시 하면 되고요. 그리고 난이도는 시간과 단계로서 구분해봤습니다.
어, 이번 차시 챌린지는 또 이렇게 체구가 작은 치-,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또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좀 기대가 되고요. 아, 머리를 좀 오늘 많이 썼더니, 어, 빨리 끝낼까요?
네, 빨리 끝내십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참신한 체육 상식과 재밌고 참신한 <laughs> 재밌고 참신한 체육 상식과 또 다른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도전!
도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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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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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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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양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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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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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마지막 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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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자.